여러분, 렌탈 많이 이용하시나요? 탑존 포인트가 또 일을 냈습니다. 렌탈 회사에서 수수료 육십 퍼센트를 탑존 회원분들께 돌려드립니다. 첫째, 국내 최저가 서비스. 둘째, 다양한 렌탈 상품. 셋째, 육십 퍼센트 네이버 포인트 환급. 넷째, 전국 렌탈 전문업체. 다섯째, 기존 혜택 유지. 앱테크, 소비자를 위한 혜택. 쿠팡피 쓰는 쿠팡 회원이라면 탑존에서 제공하는 두 가지 포인트 혜택과 부업은 덤으로 할 수 있답니다. 쿠팡피 설치 방법. 첫째, 플레이스토어에서 탑존포인트 앱 설치한다. 둘째, 탑존포인트 회원 가입할 때 쿠폰코드 샵 티오피제트오엔이를 적고 오천 포인트 혜택 받아간다. 셋째, 쿠팡피 바로가기 생성 추가한다. 넷째, 쿠팡피를 애용한다. 현명한 소비로 미래를 위한 패시브 인컴 만들어 보아요.